뭐야 이거? 아, 나 진짜. <laughs> 오! 오! 뜰채각! 뜰채각이래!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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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갑니다. 잠시만 기다립소. 오, 이게 무슨 일이야? 터치면 안 돼! 화이팅, 화이팅! 일로 갈거?
아, 들어가고 갔다.
어, 떴다, 떴다, 떴다. 뱅에고. <gasps> 우와! 우와! 우와!
어?
우와!
토하시라.
<laughs> 와, 미쳐버려, 진짜. 왜 이래?
어?
자꾸 이럴 거예요?
경기는 구해말 토하시라 했잖아. <laughs>
끊어버려야겠네. 삼켰어, 그 와중에. 대박이다. <laughs> 미쳐, 미쳐, 진짜. <laughs> 아, 이런 거 잡으면 반칙인데. 40 넘네. 주둥이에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데. 40 초반 되겠다. 와, 땀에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날물에 나오네. 열받았나? 그래, 놔두고 오지. 숭어네, 진짜, 씨. 숭어! 진짜 온 거야? 뜰채각이에요? 씨, 뜰채각인데? 아, 나 저 양반 왜 저래? 터졌어요? 터졌어? 빠전. 입수! <laughs> 입수! 입수 없어, 얼른. 사이즈 괜찮았어? 사이즈 괜찮았어? 지영아, 다 짜는데?
사자 돼 보여요? 아, 부럽네. 여기 끝바리에서 낚시하고 있던 친구가 사자 될 만한 녀석, 어? 뭐야, 빠졌어? 을 하나 걸었습니다. 사자 되겠는데? 여기 저는 저쪽에서 하고 있고, 요 홈통 부분에 요 옆발 근처를 노리고 있어요. 요 상당히 크죠? 지금 관저대 드러난 거 보니까 요쪽으로 이제 고기들이 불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발 앞에서. 와, 다 잡았는데 나만 못 잡고 있네. 저도 분발해서 다시 해볼게요. 어머, 동영상이네? 사자! 옆에 친구가 낚은 것도 사자가 넘네요. 41 정도 되겠다. 오, 빵빵해. 다들 한 마리씩 뜰채 될 사이즈들을 올리셨는데 저는 한 번도 입질을 못 받고 있어요. 이럴 땐 생각이 많아집니다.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laughs> 채비를 자주 바꾸게 되네요. 그래도 이제 해창 들물 한 방이 있을 거니까 전자찌 채비로 쓰고 있는데 바꾸지 말고 해야겠습니다. 아, 이 반에서 꼴찌하는 기분이네. 이런 포인트도 있다. 이런 철에는 이런 포인트 가면 좋다. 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왔으니까 울지 않아. 오! 오, 뭔 드랙을 이렇게 풀지? 벵에돔 같은데요?
이거는 뭐, 같은데?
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면 안 돼. 아, 뒤로 빼지 마.
아!
1.5지.
와. 이 앞에 여에서 쓸렸어.
여기는 들어가본다니까. 여기 들어가본다니까.
아, 되게 컸는데.
아, 그니까.
얼굴 봤는데.
봤어요? 사이즈 좋았어?
좀 시커먼 게 이리고 쑥 지나가잖아. 이거 좋아하네.
아, 1.5 안 된다. 이 앞에 여 때문에.
이러면 안 된다니까. 얘 때문에 나도 어제도 그때 올 때도 안에 들어가, 외부 와서 들어가 버려.
대가 짧으니까.
그리고 나도 올 때가 전에도 들어가 버리더라고. 앞으로 더 뺐다니까. 전에 여기서도 성석 있는데 앞으로 들어가 버리더라고. 더욱 뺐더라고.
이쪽에서 앞에 오기 전에 빨리 띄워야 될 것 같아.
진짜 많이 맛있다. 아주 들어 빼본다고.
와, 아깝다. 한 번 왔었는데. 목줄 1.7로 가야겠다.
진짜
응. 오, 드래그을 미친 듯이 푸네.
좋아.
방금 괜찮은 사이즈 4자 후반은 될 것 같았어요.
살짝 오가.
이 드래그을 어지간해서는 못 풀 텐데 드래그을 풀어내는 입질을 받았는데요. 이 앞에 다 턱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낚싯대가 50대예요. 좀 짧아요. 조금 여기 근처에 오기 전에 고기를 띄워놓은 상태여야 되는데 제압이 늦어가지고 밑으로 파고들어서 이제 목줄을 쓸려서 터져버렸습니다. 목줄 앞에 나갔어요. 앞에. 아, 아깝네요. 입질 하나 제대로 받았는데 해창 들물에 지금 한 방 터트렸으니까 고기가 또 잠잠하겠네. <laughs> 저는 목줄을 1.7로 하나 키우고 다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간만에 드래그을 차가는 좋은 입질을 받았네요. 옆에 분 뜰채 준비하시던 분 얼굴을 봤다는데 상당히 크기가 괜찮았다고 몹시 아쉬워하시네요. 내가 더 아쉽다. 내가 더 아쉬워. <laughs> 아, 다리가 짧아가 씨 다다다다 내려가서 여기서 확 제압했으면 먹었을 텐데 꾸물딱꾸물딱 내려가다가 씨. <laughs> 지영아 놓쳤죠. 짱나. 자, 여기 어디냐면 저기 섭섬이 보이고 저기 이제 저희가 자주 알려드렸던 검은 여가 보이고 여기 정방폭포 쭉 이렇게 들어오시면 요렇게 홈통이 진 요런 전체 전경을 제가 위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으쌰 으쌰. 조금 전체적으로 요렇게 생긴 발판에 이름은 거북이여라고 합니다. 저 옆에 보시면 이제 갈매기 똥여부터 시작해서 이제 몇 군데 여들이 있어요. 저쪽이 이제 서귀포 항이죠. 요렇게 뒤통은 요렇게 절벽이 돼 있고 위에 보면 여기 편편하게 먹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요즘 영상을 뜸하게 안 올리는 이유가 부속섬 조황이 썩 좋지가 못합니다. 저도 계속 지규도 덤장부터 시작해서 가파도 높게 계속 다녔는데 그럴싸하게 고기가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요즘은 어디로 다니냐면, 근데 좀 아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온 요런 갯바위죠. 어떻게 보면 갯바위라고 할 수 있는데 배 밖에 진입을 못하는 요런 나지막한 수심이 아주 얕은 곳에서 해창 한방 노리는 들물 낚시를 타겟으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저희도 12시가 간조였고 6시까지 계속 들물이 진행되는 상황이라서 지금 이제 피크 타임이긴 하죠. 여기 이쪽 포인트들은 사실 많이 이렇게 시즌 때는 선호되는 포인트는 아닌데, 지금처럼 고기가 입을 닫고 영등철이라고 하죠. 하루에 이제 큰 거 한 마리, 일반 벵에돔 큰 거 한 마리 노릴 때 오는 포인트입니다. 여기 앞에는 수심이 간조 때는 제가 봤을 때 한 2, 3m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간조 때는 안 되고 오후에 들물일 때, 해창 들물일 때 물때에 맞춰서 들어오게 되시는 곳입니다. 한 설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서면 한 <laughs> 10명도 설 수 있어요, 사실은. 근데 좀 넉넉하게 편하게 낚시를 하시려면 한 6명 정도 오셔서 낚시를 하시면 되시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 뒤에는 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편하게 낚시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철에는 처음 낚시 시작하시는 분이 낚시를 시작하기에는 아주 안 좋은 철입니다. 하루 종일 해서 큰 거 한 마리 또는 꽝, 아니면 도 낚시라서 시작하다가 이제 이게 뭐 하는 짓인가 현타가 오죠. 던지면 이제 한 25, 30 요런 애들이 탁탁탁 물어가주면, 아, 이게 손맛이구나, 재밌구나, 낚시가 참 재밌는 거구나, 요렇게 생각할 텐데, 지금은 저희 낚시를 다니는 저희조차도 앉아있으면 하루 종일 입질 한번 못 받고 앉아있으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을 때가 많을 정도로 현타가 오는 낚시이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는데, 그만큼 낚시 가시는 분들이 적고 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이제 스킬을 배우시기에는 아주 좋죠. 이렇게 원줄을 관리하는 방법이라든가 조류를 태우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거 연습하시기엔 좋습니다. 이번 건 작다? 오! 얘 또 쳐박아! 또 쳐박아! 우와! 뭐야 얘들 여기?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물어.
<laughs>
물어, 물어. 물어.
들어져요? <laughs>
물어, 물어.
<laughs> 그걸 때린다 진짜. 주둥이 안 물어요?
안 물어.
돌겠다 진짜 진짜. 별게 다 나오지.
나도 크다.
응. 물지 마.
안 물어. 주둥이 딱 잡어. 안 물어. 손 떨어. 안 문다고 딱 잡으라고. 어. 콱 잡어.
이빨 있는데,
안 물어, 안 물어. 딱 잡으면 안 물어.
이빨 있잖아.
어. 딱 잡으면 안 물어. 입 딱 벌려, 지가.
아! 깔깔깔깔한데?
안 물어. 입 딱 벌려.
<laughs> 우와, 우럭 사이즈 좋다. 이거 회 떠먹어도 되겠는데?
야, 사이즈 진짜 크다.
어.
매운탕, 매운탕.
이야. 이거 회로 먹어도 돼, 우럭. 별게 다 나네, 별게 다 나. 어? 뜰채, 뜰채.
우럭 아무 거 아니야?
안 와? 에이? 잡으려는 벵에돔 사자는 못 잡고 <laughs> 우럭 사자를 잡았어. <laughs> 겁나 웃겨.
다 나오고.
<laughs> 줄 쓸렸다.
오늘 갑자기
야, 여기 뭐가 있긴 하네. 계속 애들이 박네. 근데 벵에돔보다 우럭이 더 맛있어?
아니, 입 파인 것 같아.
어, 그죠? 얘 빨리 빨리 못 건져내면 100% 터지겠구만. 응, 뭐가 됐든 사자면 돼. <laughs> 지금 우럭 무시해요.
아니, 내 거가 더 진짜 컸다.
<laughs>
내 거가.
뭔 놈의 밑밥을 뒤로 다 쳤네.
물어.
진짜? 아, 나 진짜. <laughs> 여기 뭐 우럭 밭이야? <laughs> 돌겠네, 진짜. <laughs> 얘 우럭 양식장 터졌습니까? <laughs> 얘도 앞으로 박는다? 우와. 야, 일로 와라. <laughs> 아, 겁나 웃겨, 씨. 우럭만 지금 두 마리야? 야, 오늘 저녁 우럭 매운탕 해 먹으면 되겠네. <laughs> <laughs> 끝났나요? 허허, 해창이 읽은 각재기요. 해창 한 방 노려보려고 하는데 지금 비도 오고 각재기가 좀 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외로 날물에 여기는 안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날물에도 고기가 좀 나왔어요. 날물에 나오고 들물 때 몇 번 입질 받고, 그냥 저냥 제가 큰 걸 하나 터뜨려서 좀 아쉽긴 한데 사자도 한 마리 나왔고 저기 저 끝에 사는 친구는 한 쟤도 사자 될 것 같은데 사자 될 만한 일반 벵에돔 3자들하고 그냥 저냥 손맛 보고 갑니다. 비 오니까 빨리빨리 접어야겠어요. <laughs> 다음에 또 새로운 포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